친구들, 안녕. 자, 퀴즈를 하나 낼게요. 핸드폰을 많이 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질까요? 멀어질까요?
여기는 아픈데.
하나님과 멀어져요. 자, 그러면 핸드폰을 많이 해야 될까요? 많이 하지 말아야 될까요? 핸드폰을 많이 하지 말아야 돼요. 왜 하지 말아야 되냐면 핸드폰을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아주 아주 귀하게 쓰시려고 다 계획해 놓으셨는데 핸드폰이 방해를 해요. 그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려져 봐요. 아, 만들어줘요. 자, 그러면 퀴즈 낼게요. 신비 아파트를 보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? 슬퍼하실까요?
슬퍼.
슬퍼하세요. 귀신, 좀비, 또 폭력적인 거 때리는 것, 막 피, 막 사람 피가 많이 나오는 그런 거 보면 음, 하나님이 슬퍼하세요. 자, 핸드폰으로는 예수님 말씀, 성경 말씀 큐티 많이 하고, 그리고 귀신이 나오거나 막 게임 이런 거 많이 하지 마세요. 따라하세요. 마지막으로 마치고 끝낼게요. 핸드폰을 하지 말자.
핸드폰을 하지 말자.
핸드폰 중독에서
핸드폰 중독에서
벗어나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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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하지 말자.
게임하지 말자.
적당히 하자.
적당히 하자.
많이 하지 말자.
아니 하지 말자.
게임하지 말자.
게임하지 말자.
귀신 보지 말자.
게임 하지 말자.
그래요. 그럼 안녕.